경기도 파주시에서 전자발찌 착용 대상자인 오십 대가 위치 추적용 단말기를 집에 두고 사 일째 행적이 묘연한 것으로 드러났다. 경찰과 보호관찰소 등 관계 당국이 검거에 나섰지만 휴대전화, 신용카드도 사용하지 않아 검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. 경기 파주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오후 열 시께 에이 오십일 씨가 전자발찌 단말기를 파주시에 있는 자신의 집에 두고 사라졌다는 신고가 접수됐다. 경찰은 A씨를 지명수배하고 폐쇄회로 씨씨티비 등을 통해 행방을 쫓고 있지만 사 일째 덜미를 잡지 못하고 있다. 경찰 관계자는 A씨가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고 신용카드 대신 현금을 쓰고 있어 추적이 까다로운 상황이라고 설명했다. 잠적 직후인 삼십일 일 오전 여섯 시께에는 파주시의 한 노래방에서 A씨로 추정되는 남성이 여성 업주를 폭행하고 달아났다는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다. 경찰 관계자는 검거 후 확인이 필요하지만 인상착의와 기타 정황을 봤을 때 A씨가 폭행 가해자로 판단된다며 이후에는 A씨가 저지른 다른 범죄 신고는 지금까지 접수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. 강도 등 범죄를 저질러 복역하다 올해 초 출소한 A씨는 전자발찌 부착 대상자다. 전자발찌 대상자는 위치 추적용 휴대 단말 송신기를 휴대해야 한다. 발찌를 끊거나 송신기와 발찌가 오 이상 떨어지면 경보가 울리며 보호관찰소에 통보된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 경기도 파. 시에서 전자발찌 착용 대상자인 오십 대가 위치 추적용 단말기를 집에 두고 사 일째 행적이 묘연한 것으로 드러났다. 경찰과 보호관찰소 등 관계 당국이 검거에 나섰지만 휴대전화, 신용카드도 사용하지 않아 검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. 경기 파주경찰서에 따르면 지난달 삼십 일 오후 열 시께 에이 오십일 씨가 전자발찌 단말기를 파주시에 있는 자신의 집에 두고 사라졌다는 신고가 접수됐다. 경찰은 A씨를 지명수배하고 폐쇄회로 씨씨티비 등을 통해 행방을 쫓고 있지만 사 일째 덜미를 잡지 못하고 있다. 경찰 관계자는 A씨가 휴대전화를 사용하지 않고 신용카드 대신 현금을 쓰고 있어 추적이 까다로운 상황이라고 설명했다. 잠적 직후인 삼십일 일 오전 여섯 시께에는 파주시의 한 노래방에서 A씨로 추정되는 남성이 여성 업주를 폭행하고 달아났다는 신고가 접수되기도 했다. 경찰 관계자는 검거 후 확인이 필요하지만 인상착의와 기타 정황을 봤을 때 A씨가 폭행 가해자로 판단된다며 이후에는 A씨가 저지른 다른 범죄 신고는 지금까지 접수되지 않았다고 설명했다.
강도 등 범죄를 저질러 복역하다 올해 초 출소한 A씨는 전자발찌 부착 대상자다. 전자발찌 대상자는 위치 추적용 휴대 단말 송신기를 휴대해야 한다. 발찌를 끊거나 송신기와 발찌가 오 이상 떨어지면 경보가 울리며 보호관찰소에 통보된다. 사진 출처 연합뉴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